저는 40대 초반 남성으로 가정과 직장에서 항상 책임을 다하고 인정받고 진급도 빨랐습니다. 그런데 3년 전 회사에서 실수하는 일과 투자했던 돈을 날리는 일이 생기면서 갑자기 공포와 함께 온몸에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지고 죽을 것 같은 불안을 느끼면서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몸엔 이상이 없고 공황장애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환입니다. 여러분께서는 그동안 거울명상에 관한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 진정한 나는 몸이 아니라 빛이구나 하는 사실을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혹은 간접 체험을 통해서 명확히 이해를 하셨을 텐데요. 그런데 근원의 마음, 근원의 빛은 왜 무수히 많은 낱개의 영, 개체 나로 쪼개져서 세상 경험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개체 나의 마음속에 저장이 되어 있는 처리되지 않은 감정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 몸을 갖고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처리되지 않은 감정 정보는 대개 경우에 부모와의 관계를 통해서 개체나가 엄마의 뱃속에 잉태되는 순간 각인이 되게 되는데요. 이 남성의 경우에는 이렇게 각인된 감정이 계속 억눌려 있다가 3년 전에 일어난 회사와 가정에서 일어난 불행한 일을 계기로 해서 겉으로 표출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불행한 일들로 인해서 원래 없던 감정이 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원래 무의식에 억눌려 있던, 존재하고 있던 감정이 현실로 표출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남성의 경우에 몸을 갖고 태어나는 순간, 몸을 갖고 이 세상에 내려오는 순간 어떤 모습으로 부모와의 관계를 통해서 무의식에 각인이 됐던 걸까요? 어머니는 임신 중 유산기가 있어서 태아 안정약을 먹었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사랑도 많이 받고 부모님도 화목해 공포의 뿌리가 유산일 수 있다는 생각은 상상조차 못했는데 참 신기하네요. 엄마의 뱃속에 들어있는 태아가 유산 위기를 경험하면 어마어마한 공포를 느끼게 되죠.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물론 태아의 표면의식은 이 감정을 기억하지 못하죠. 하지만 태아의 영은 이 감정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생생하게 기억하지만은 표현을 하지 못하게 되죠. 그러니까 꾹꾹 짓눌러 놓고 있다가 치유의 기회가 왔다고 판단되면 현실을 통해서 그 억눌렀던 감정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 남성의 경우 거울 앞에서 엄마 제발 나를 죽이지 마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죽는 게 너무 무서워요 하고 소리를 질러가면서 공포의 감정을 느껴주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 반응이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거울 명상을 해보았는데 정말 눈물이 쾅쾅 쏟아졌어요. 머리통이 깨지는 것 같았고 손발에 땀이 물처럼 났어요. 평소 공포가 밀려오면 정말 일도 못하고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했는데 어제 저녁에는 가슴이 너무 편안했어요. 너무 편안해서 한잠도 못 잤습니다. 아프던 머리가 너무 맑아져서 잠이 안 오는 것 같았어요. 무의식에 꾹꾹 짓눌러 놓았던 감정 에너지가 몸에서 빠져나가면서 몸에서 강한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강한 몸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은 그 감정이 소멸된다, 치유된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거울 명상을 할 때 이렇게 강한 몸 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몸 반응의 정도는 감정에 따라서, 마음 상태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천차만별입니다. 왜 남들한테서는 저렇게 강력한 몸 반응이 일어나는데 왜 나한테서는 저런 반응이 일어나지 않나, 이렇게 불안해하거나 고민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신비현상도 지나가는 것입니다. 신비현상에 매달리거나 집착하다 보면은 마장에 빠지게 되고, 마장에 빠져버리면은 갈 길을 잃고 헤매게 됩니다. 마음 공부의 핵심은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근원의 마음, 근원의 사랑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거울 앞에 서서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본다. 방안 전체, 현실 전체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 존재가 바뀌게 되죠. 평소 우리는 몸을 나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인생 영화 속의 등장인물입니다. 하지만 거울을 통해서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내가 속한 현실 전체, 지금 여기라는 공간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나는 관찰자, 근원의 마음과 하나가 되죠. 그러니까 내 존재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거울 앞에 서서 명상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 무의식은 정화돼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 공부의 진정한 목적은 이처럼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것이죠. 정성을 다하고 꾸준히 할 때 나도 모르게 어느새 내가 원하는, 바라는 목적지에 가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swkim1217@naver.com이고요. 보내주시는 분들의 나이나 가족관계, 국적 등은 적당히 변화시켜서 신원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